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오늘도 뉴스를 볼게요. 자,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이 아니라 전세 가격이에요. 뚝 떨어졌다고 하는데 1년 8개월 만에 6억이 붕괴됐다고 합니다. 자, 금리 인상에 신규 전세 가격이 약세다. KB국민은행 기준으로 5억 9,966만원, 6억보다 언더로 떨어졌네요. 전월세 전환율은 4개월 연속 상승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서울 중위 아파트 전세 가격 추이인데 21년 1월부터 지금 22년 10월까지 나오고 있는데 21년 2월쯤에는 5억 9,700만원 정도가 쭉쭉쭉 올라가면서 9월에 6억 한 2,600 정도다. 그 다음에 점점 좀 떨어지면서 지금 6억 언더로 떨어졌네요. 그래서 서울 아파트 중위 전세 가격은 5억 9,966만원을 기록하면서 지난해 2월 5억 9,739만원 이후 1년 8개월 만에 처음 6억 밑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자, 중위 가격은 중앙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사 표본을 이제 가격 순으로 제일 비싼 거서부터 아니면 제일 싼 거서부터 쭉 나열을 할 거 아닙니까? 가격을. 그럼 여기 가운데 있는 값이 중앙값이다. 우리가 옛날에 평균 이런 거 공부할 때 배웠던 중앙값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평균 가격이 저가주택 또는 고가주택의 가격 변동폭에 크게 좌우되는 것과 달리 중위 가격은 순수하게 정중앙의 가격만 따지기 때문에 시세 흐름을 판단하는 데 적합하다. 그래서 서울 아파트 중위 전세 가격은 국민은행 기준으로 지난해 2월 사상 처음 6억 원을 돌파한 이후 작년 9월에는 6억 거의 2,680만 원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해 10월 전세자금 대출 중단 사태로 6억 2,116만 원으로 하락한 뒤 소폭의 등락을 거듭하다가 이달 들어 전월 대비 1.14% 하락했다고 합니다. 빅스텝을 단행하는 등 금리 인상 폭이 가팔라지면서 전셋값은 조금 약세가 지속되고 있다. 그래서 여러 지역별로 얼마씩 떨어졌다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셋값 하락과 달리 전월세 전환율이에요. 전세보증금을 월세로 전환할 때 적용하는 연환산율인데 4개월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최근 대출금리가 오르면서 전세에 금리를 내는 대신에 그냥 월세를 내겠다 해서 월세를 돌리려는 수요가 늘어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겠지만 구글에다가 혹은 네이버에 KB 부동산을 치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와요. 그래서 로그인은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메뉴를 누르시면은 KB 통계가 있습니다. 네, KB 통계 자료실에 오면은 주간 통계가 있고 또 월간 통계가 있고 오피스텔 통계도 있어요. 그래서 월간 통계를 먼저 볼게요. 22년 해가지고 1월부터 지금 10월까지 나와 있는데 여기에 월간식 계열을 눌러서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요약해가지고 쭉쭉쭉 나오고요. 여기 밑에 엑셀 시트가 있어요. 여기에 되게 데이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눌러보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기간 비교도 있고요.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예요. 그 다음에 지역 비교도 이렇게 있고, 지역 비교해가지고 이렇게 내 얼마나 떨어졌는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는 좀 재밌었던 게 뭐냐면, 여기 쭉 가면은 이 PIR라고 있어요. PIR.
이 PIR이 재밌어요. 이게 지금 자료가 08년도까지밖에 안 나왔는지 아니면 제가 지금 다 많이 못 찾아봤는지도 모르겠지만, 이게 PIR이 여러분 뭔지 아시죠? 중위 가격을 살 수 있는데 내가 걸리는 연수, 연봉 대비, 소득 대비 얼마나 모아야 서울에 있는 아파트 중위 가격을 살 수 있느냐 이거 보는데 참 재밌습니다. 08년도 여기 보면은 서울이 7.4에서 8.3까지 한 7, 8년 모으면은 서울의 중위 아파트 가격 하나는 마련할 수 있었다. 그래서 지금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지금은 21년, 22년 보면은 다 12, 13, 14 점점 올라가가지고 거의 14, 15. 그 한 14년, 15년 정도는 꼬박꼬박 돈을 모아야 서울의 중위 아파트 가격은 하나 마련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예전과 지금을 자산과 그런 걸 비교를 할 수 없겠지만은 요 PIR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비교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 대비해서 지금은 물론 연봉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했겠지만은 어쨌든 그때 대비해서 PIR이 거의 한 2배 정도는 올라서 지금이 이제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어려워진 것은 옛날에 비해서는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꼭 굳이 나는 집으로 돈을 벌고 싶지 않다, 나는 그냥 전월세에 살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스트레스 없이 또 그렇게 사시면서 다른 방법으로 또 우리가 재테크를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또 있으니까 또 너무 주택에만 또 집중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